안녕하세요, 미코티비 여러분. 자, 오늘 진행할 부위는 가슴 운동입니다. 가슴 운동 중에서도 보시면은 펙덱플라이 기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 기구는 땡땡, 뉴 땡땡 기구, 이 회사 치거든요. 하는 방식은 어깨 아플 때 하는 방식으로 아주 느낌이 좋으니까 우리 미코티비 회원분들도 어깨 아플 때 한번 제가 하는 방식대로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맞게끔 변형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 방식은 제가 어깨 아플 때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제시를 해드립니다. 의자는 제일 높게 앉았습니다. 제일 끝에까지 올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숫자는 2에 맞춰놓고 손 날을 이 안쪽으로 잡는 게 아니라 바깥쪽이 봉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우선 무거우니까 하나 잡아놓고, 그 다음에 양쪽 잡아놓고 거의 쓰듯이, 자, 팔굽 피는 게 아니라 약간 굽혀서 힙 붙이고 어깨 붙이고, 자, 이런 형태. 그런 다음 팔꿈치 굽혔죠. 다 피는 게 아닙니다. 이 굽힌 상태에서 그대로 숨 들어 마시고 가슴을 흉곽을 쫙 벌려줍니다. 그럼 팔꿈치가 이렇게 가슴이 쭉 늘어납니다. 팔꿈치를 편 순간 어깨가 아픕니다. 그런 다음에 그대로 원위치 후 밀어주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나고 끝나고. 이 보시면은 팔꿈치가 이 어깨보다 낮게 있습니다. 훨씬. 자, 어깨가 아니라 이렇게 낮게. 그런 다음에 이 손날로 누르면서 그대로 갑니다. 이런 형태로. 피는 게 아니라 팔꿈치도 약간 굽혀서 벌려주면서 거의 이 로우 하는 형식으로 해서 팔꿈치만 갔다가 그대로 오면서 이두박근으로 가슴 외측을 밀어주고, 한번 2세트, 3세트 그대로 한번 해볼 테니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훨씬 어깨가 편하고 이 가슴도 먹는 게 거의 덤벨 플라이랑 비슷합니다. 2세트 무게는 75kg로 무겁게 하는 모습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의자 제일 높게, 제가 하는 방식입니다. 어깨, 이 의자를 제일 높게 해야지 당연히 내려가겠죠. 제일 바깥쪽에 잡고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고, 자, 이런 형태. 피버리면 아픕니다. 이게 아니라 약간 논 형식으로 로우.
셋, 열, 열, 아섯,
놓고, 놓고. 이 팔꿈치 높이. 그런 다음에 팔꿈치 피는 게 아니라 이런 형태 갔다가 우리 덤벨 플라이 할 때 갔다가 팔꿈치로 이런 형태로 해도 되죠. 그런 다음에 그대로. 자, 막세트에서 한번 보시고 여기서 우리 보조자 채뿡뿡 상지 왕팔. 자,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필승! 반갑습니다.
해병대 나왔습니까?
아니요. 빵이요. 육방입니다. 육방입니다. 육방. 나름 군기는 들어있습니다.
자, 잡고. 자, 앉을 때 잡아당기면 부상 입으니까 양손으로 잡아서 무겁습니다. 잡고 손날 잡고. 의자가 제일 높으니까 쇼다리들은 거의 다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한번 하세요. 후, 가슴 벌리면서 팔꿈치 약간 굽혀주면서 하나, 계속. 어깨보다 팔꿈치가 밑에 와야지 어깨가 굉장히 편합니다. 둘, 후. 이대로 할 때 마지막에 사이드 가슴 바깥쪽을 밀어주고 후, 셋, 숨 들어 마시고 계속 넷, 보조 두 개, 하나, 다시, 오케이, 놓고 놓고 고생했습니다. 인사하고. 자, 막세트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3세트 막세트 80kg로 제가 제일 무겁게 하는 모습 그대로 한번 가겠습니다. 무겁습니다.
라이트. 둘. 야. 셋. 좋아요. 야. 너희. 야. 나소.
나이스. 오케이.
어우, 무겁습니다. 이렇게 본 세트는 4세트 했습니다. 촬영은 3세트 했지만 처음에 워밍업으로 가볍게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2세트, 3세트, 4세트 이렇게 피라미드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의자는 제일 높게, 그 다음에 숫자는 2, 뉴 땡땡 기구로 했을 때 하는 거 참고하시고 팔꿈치 굽혀서 로우 한다는 형식으로 의자를 높였을 때 합니다. 낮았을 때 로우 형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의자를 높였을 때 이런 방식대로 하는 겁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